안녕하세요. 경제통통 희망팡팡 윤희숙입니다. 오늘은 힘이 되는 동영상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이 동영상은 행복의 조건, 1938년부터 하버드 대학에서 쭉 이어온 그 성인 발달 조사의 결과를 하버드 의대의 월딩어 교수가 소개하는 TED 강연입니다. 이 강연의 주소는 저희가 더보기에 넣어 놓겠습니다. 클릭만 하시면 볼 수 있게끔. 사실 이 연구는 하버드 대학의 성인 조사는 한 10년 전에 2009년에도 당시의 연구 책임자였던 하버드 의대의 베일런트 교수에 의해서 국내 언론에 널리 알려졌습니다. 저는 그때 이 연구를 접했었는데요. 이 베일런트 교수는 10살 때 아주 역시 하버드를 졸업한 스타 인류학자인 아버지가 이 권총 자살을 하는 사건을 겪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했던 인텔리 아버지. 그렇지만 정작 그 내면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몰랐던 이 사건을 겪고 이 10살 소년의 마음속에 이 인간이 얼마나 복잡한 존재인지라는 그 일종의 집착이 생긴 것이고 이분은 거기에 인생을 쏟게 됩니다. 하버드 조사는 1938년 당시에 하버드 대학교 2학년 학생들을 한 그룹으로 하고 다른 그룹은 보스턴 빈민가의 소년들로 구성을 해서 평생을 따라갑니다. 우리가 잘 아는 존 F 케네디 대통령도 사실 이 샘플에 들어있었는데 이분이 나중에 암살당하면서 그 파일은 2040년까지 미공개 파일로 따로 분류가 됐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도대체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왜 이렇게 유명한 주제가 됐을까요? 이 구성 자체가 인텔리 학생들과 빈민가 소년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높은 데서 시작해서 낮아진 사람, 낮은 곳에서 시작해서 높아진 사람, 다양한 사람들의 인생을 관찰한 결과 아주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건강하게 오래 산 사람들에게 보니 가장 중요한 것은 학력이나 부, 콜레스테롤 수치 이런 게 아니라 인간관계였다는 뜻입니다. 이 결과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족이나 친구, 공동체, 특히 형제자매와의 관계가 이 선하고 따뜻한 사람들, 이런 관계를 가진 사람들, 다시 말해서 이 의지할 데가 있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건강한 80대, 90대가 될 확률이 매우 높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사람이 건강하고 활기 있는 80대, 90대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40대, 50대 예측을 하려면 그 사람의 인간관계를 보면 된다는 뜻입니다.
재밌는 점은 이런 관계가 항상 좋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티격태격하고 맨날 싸우는 관계라도 괜찮은데 기본적으로 친밀하고 나 이 사람한테는 속을 터놓을 수 있다, 이렇게 느끼는 관계를 가진 사람은 기본적으로 건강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얘기하는, 이 정신과 의사가 얘기하는 건강함이라는 것은 꼭 정신적인 건강함이 아니라 신체의 건강함까지 얘기하고 있어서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예를 들면 같은 병을 앓아도 이런 관계를 가진 사람들은 좀 낫고, 자기가 선택하지 않은 비자발적인 외로움을 겪는 사람들은 같은 병에 걸려도 그 고통이 증폭돼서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억력의 저하도 더 빨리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건강하고 활력 있는 노인이 될 수 있는지는 젊었을 때 인간관계에 투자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월딩어 교수가 강연에서 얘기하는데, 그러면 지금 뭐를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뭐를 해야 되냐? 컴퓨터 스크린 앞에서, 핸드폰 앞에서 보내는 시간을 뚝 잘라서 사람하고 놀아라. <laughs> 그리고 배우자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해라. 오랫동안 소원해진 친구나 가족이 있으면 복구해라. 그러니까 노력해라. 이게 당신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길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위험도 따른다고 해요. 뭐냐면 고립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바깥의 관계로부터 상처받을 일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좋은 관계를 가진, 친밀한 관계를 가진 사람들은 그 관계로부터 상처받고 고통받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물론 이런 게 좋지만 단기적으로는 아, 난 이것 때문에 힘들어, 이렇게 생각할 위험이 항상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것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설 명절이 가깝기 때문입니다. 동양이나 서양이나 명절은 가족 간의 불화가 증폭되는 <laughs> 시간입니다. 어느 나라나 또 어떤 지역이나 그 사람하고 가까이 지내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불화가 생길 그 확률이 높아지지요. 그러나 올 설날은 용기를 가지고 한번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만나지는 못하시겠지만 그래도 무슨 일인가로 멀어져 있는 형제 자매에게 전화를 해보시고 먼저 얘기를 걸어보시고 명절을 핑계 삼아서 안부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면 어떨까 싶습니다. 건강하고 따뜻한 설 명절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